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잉크 샌즈하고 에러 샌즈가 싸우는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볼 건데, 대충 잉크 그냥 캐릭터 샌즈 중에 샌즈나 차랑 선택해가지고 그냥 싸우는 거예요. 근데 싸우려면은 러브가 필요해요. 러브로 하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러브가 차요. 근데 저는 컨텐츠를 위해서 이걸 천지를 할 거면 샌즈를 사야 돼요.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제가 이걸 어떻게 모았냐? 4일 동안 빡겜했어요. 잉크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오지게 후들겨 맞을게요. 얘들아, 나 좀 때려봐라. 야, 너도 각성 있냐? 아이고, 니가 각성 있냐? 야, 때려봐. 야, 때려봐. 때려봐. 제가 지금 배터리 때문에 바닥이 노크해가지고 좀 컨트롤이 후질 수 있어요. 이게 봇이 있거든요. 야, 얘들아, 나 좀 때려봐라. 얘네가 다가오니까 무서워서. 어이구, 이거 포탄이다. 나도 탈래. 야, 여기 사람 많다. 오, 나 좀 때려봐. 좋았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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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컨트롤이 좀 좋지 않습니다. 이딴 거 신경 안 써요. 왜? 띠디디디디디. 보세요. 제 컨트롤이 후집니다. 얘들아, 공격자산! 다들 죽어보라. 예, 이거밖에 없어요. 체력은 8,000. 에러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에러는 TP가 1000입니다. 그리고 쓰레기.
잠깐만, 이런 거 있었나? 자, 이거는 에어샌즈의 줄입니다. 손에 달고 다니는. 더블 가스트 블래스터. 그냥 가스트 블래스터 쓰레기입니다. 심지어 각성도 없어요. 쓰레기예요. 야, 열어. 야, 렉 걸려! 진짜 세잖아. 또 부으셔. 보세요. 제가 각성이 없다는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솔직히 받아보세요. 각성이 없어요. 각성이 없다니까요. 아, 잉크 샌즈보다 아래야. 아, 이런 컨텐츠가 끝이냐고요? 아닙니다. 일단 여기 가다 보면 이 무지개가 프레시 샌즈 가스터 블래스터 징글벨을 울립니다. 그리고요, 점프 놀이기구를 하나 만들어줘요. 어디다 설치한 거야, 나? 기술은 이 안으로 들어오면 된다. 이렇게 놀이기구를 만들어줘요. 이거는 사람을 그냥 죽이려는 속셈이에요. 샌즈. 그리고 이 친구도 각성이 있습니다. 야, 나 때려! 각성! 파! 여기에서 각성을 하면 레이기를 발사합니다. 이거 있고요. 어떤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없었죠? 이것도 없었고요. 이거 추가된 거고요. 이것도 없었어요. 이거 가스블래스터. 연기가 뭔지 아세요? 그 가스블래스터 그리고 발사! 얘 혼자 이번에 새로운 것을 가보도록. 아직 10분도 안 됐는데 컨텐츠가 끝이냐? 절대 아닙니다.
어휴. 잠깐만요. 이거는 2만 20 24만 5,500원짜리거든요. 차라리 쓰레기거든. 가면은 에어로샌즈하고 잉크샌즈가 또 있습니다. 잉크를 발사해요. 그리고 잉크 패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 왜 안 다쳐? 뭐야? 블레이즈도 있고요. 일단 각성 없어요. 점프. 가면은 에어로샌즈 빨간색이 뭔가 강력해 보여요. 네? 얘랑 똑같고요. 탑은 똑같고 마스터 블래스터, 마스터 스핀, 그리고 지금 이거밖에 없어요. 게임 중이라죠? 재설정해주고요. 쨍그랑. 이제 메인은 끝났습니다. 여기서 타면은 이런 게 있죠? 여기 보시면은 100만 러브짜리가 있습니다. 얘가 진짜 사기예요. 각성도 있고요. 거대한 마스터 블래스터가 있고요. 이거 있고요. 각성을 안 했는데 4개를 발사합니다. 마스터 블래스터도 있고요. 참고로. 아, 실수. 뭐야, 나 갇혔어. 뭐야, 무시 못하네? 그리고, 아, 좀!
각성했니? 설마? 안 했네. 이제 피가 깎이기 시작한 것 같고요. 또 커드라 있고요. 닫고 빠르게 인간 열고 핀이 있어요. 닫고 가스터 블래스터보다 커드라가 훨씬 좋죠. 각성을 하기 위해 거대 가스터 블래스터 맞겠습니다. 근데 렉이 너무 심하네. 맞고 있네? 아니지? 어디 맞는? 아니, 맞아야 되겠네. 이게 좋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다음은 데미지래요. 다 저기 잉크 각성했다. 자멸 자살. 됐다. 각성했죠? 얘가 사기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당당하게 중앙을 가요. 발사해요. 여러 개를 발사합니다. 9개 발사하냐 설마? 8개인가? 잘 모르겠네. 안돼, 나 능력 설명해드려야 돼. 이건 똑같고요. 안 써본 것들로 바꿔드릴게요. 블레이즈는 안 써봤어요? 이거 있고요. 이거는 똑같이 있었고요. 대충 이런 스킬이 있습니다. 죽어보고요. 근데 일반 샌즈가 오류가 있는 게 공격이 안 돼요. 그냥 존버하는 거죠. 아, 얘도 생각보다 사기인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